안녕하십니까. 바디챌린지 트레이닝 센터 관장 호랭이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푸시업 팔굽혀펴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팔굽혀펴기를 하실 때는 총 3가지 정도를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먼저 저희 팔의 너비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지실수록 저희가 가슴 근육에 자극이 많이 간다는 거, 그리고 두 번째, 저희가 푸시업을 하실 때는 가슴을 먼저 피신 상태에서 날개뼈를 잘 모으시면서 쭉 내려갔다가 그대로 날개뼈가 이렇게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주시려고 하셔야 한다는 거. 그리고 세 번째, 이제 저희가 여기를 아래팔이라고 부르는데 이 아래팔이 지면을 수직 방향으로 밀고 올라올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된다는 거. 이 세 가지만 일단은 주의하시면 기본적으로 푸시업을 잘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이 팔을 조금은 넓게 벌리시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하시는 점은 팔이 최대 90도 정도 이상은 올라가시는 게 아닙니다. 90도 이상 만약에 팔이 올라가게 되시면 이 날개뼈 자체가 뒤에 있는 저희 날개뼈가 몸통에 안정적으로 붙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깨에 통증이 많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앞에서 한번 찍어 주시겠습니다. 팔을 어깨 넓이만큼 이상 조금 더 벌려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일단 다리를 쭉 뻗고 엉덩이를 이렇게 힘을 주고 일단 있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이때 중요하신 건 이제 저희 어깨가 이 손목보다는 앞쪽에 조금 위치를 해주셔야 돼요. 그렇게 있어야만이 저희가 이렇게 푸시업이란 동작을 해서 내려갔을 때 이 아래팔이라고 얘기하는 이 부위가 지면과 수직 상태를 유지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자세를 잡아 놓은 상태에서 내려가실 때 살짝 엉덩이 힘을 주시고요. 가슴을 핀 상태에서 날개뼈를 모아주시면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는 겁니다. 자, 이때 내려가실 때 보시면 저희 아래팔, 이 아래팔 자체가 지금 지면이랑 수직을 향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이 말은 뭐냐면 저희가 이런 당기는 운동이라고 하는 것과 이 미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할 때 이 아래팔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방향성이라는 거를 결정시켜 줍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당기는 운동을 하실 때도 지면과 수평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만약 이런 식으로 당겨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저희가 등 근육을 활성화시키기보다는 오히려 팔을 활용해서 뭔가의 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반대로 저희가 이렇게 미는 동작을 하실 때도 만약에 아래팔이 이런 방향으로 해서 밀고 있다면 저희는 이 앞으로만 힘을 미는 게 아니라 이 위쪽으로도 무엇인가를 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푸시업을 하실 때 이제 그걸 응용해서 말씀을 드리면, 자, 제가 만약에 윗팔뼈가 아래팔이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면 저희는 바닥을 이 사선 방향으로 미는 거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이렇게 일어나시게 되실 겁니다. 그런데 만약에 아래팔을 수직 방향으로 잘 내려가게끔 해준다면 다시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끔 해주면서 내가 지면을 미는 그 힘을 그대로 온전하게 전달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푸시업을 하실 때는 이렇게 세 가지가 조금 중요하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팔은 옆으로 벌어질수록 가슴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. 그 말은 다시 역으로 말씀드리자면 팔을 모으게 되시면 이 어깨와 이 삼두근을 조금 더 많이 활성화시킬 수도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내려가실 때 가슴을 핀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먼저 가슴을 펴고 날개뼈를 지그시 당겨주면서 내려가시는 거, 그리고 저희 아래팔이 수직 방향에서 항상 왔다 갔다 해주셔야 한다는 거, 이제 이 세 가지 잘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호흡을 하실 때는 지난번 영상에서 다뤄드렸지만 저희가 내려가실 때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려가시고 힘을 쓸 때 참고 올라와서 이런 형태로, 혹은 내려가기 전에 호흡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여기까지 잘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올바른 푸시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잠깐. 그리고 만약에 내가 무릎을 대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영상을 조금 다시 다뤄드리겠습니다. 무릎을 바닥에 닿으실 때는 저희 이 무릎뼈를 바닥에 닿는 게 아니라 이 위쪽에 있는 근육에 대해서 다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이렇게 무릎뼈를 댄 상태에서 저희가 상체를 구부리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엉덩이를 이렇게 넣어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딱 주시고 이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으로 바닥에 딱 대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똑같이 가슴 피시고 날개뼈 모아주시면서 자연스럽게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다시 위로 일어나시는 겁니다. 다시 호흡을 쭉 다가 쭉 내려갔다가 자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푸시업을 활용해서도 여러분들 round shoulder나 이런 것들도 같이 교정을 조금 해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더 다뤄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올바른 운동 하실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